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맥점을 활용한 맥문제를 준비했습니다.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단에서 이 급 사이입니다. 네, 우선 이 모양이 딱 어, 한눈에 안 들어오죠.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. 음, 근데 뭔가 이 입구자를 두는 맥점을 활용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근데 입구자를 지금 바로 두어 간다면은 이게 단수를 치고 넘어갈 때 이렇게 한 집 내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. 이거는 이제 패가 돼서 흑의 실패가 되고요. 그래서 입구자를 두기 전에 뭔가 이쪽에 수, 교환을 하나 해둬야 되는데 어, 그냥 단수를 치는 거는 단수를 치게 되고 때렸을 때 막아가서 네, 이것도 네, 수단, 수가 안 되죠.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먼저 어, 붙여가는 수가 절묘한 맥점이 됩니다. 잡으면은 두 점을 어, 끊겨가지고 안 되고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를 쳐놓고 입구자를 두면은 네, 차단이 안 되죠. 이렇게 촉촉수가 되고 단수를 치더라도 옥집이 돼서 깔끔하게 백이 잡혔습니다. 네, 여기를 붙이고 나서 입구자로 두는 수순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.